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은 승강기랑 청목형형 콜라보로 불꽃 배달덱을 한번 해볼게요. 덱은 마리오네트킨, 블랙아이드 장남, 발로우, 시두스, 이드라, 이안, 청목형형, 승강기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자, 청목형형하고 그 다음에 승강기가 바로 보낼 수 있을 때 그때 바로 포탄 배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시두스 내주고 그 다음에 블랙아이드 장남, 그 다음에 이안까지 같이. 왜 청목이가 안 나오지? 제일 중요한 게 청목인데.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청목이 내주고 포탄 배달 가자. 승강기 태워 가자. 청목아 달리고 뻐 터져. <laughs> 와, 청목이가 광이었기 때문에 애들 다 죽였네. 좋아 좋아. 자, 이런 식으로 타워를 계속 부셔요. 청목이 가지고. 마리오네트킨, 승강기는 아끼고, 시두스, 블랙아이드 차남, 이안, 그 다음에 또 마리오네트킨. 가자 가자. 아, 청목이 또 내고 싶은데. 발로우. 난 안 죽어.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분노까지. 와, 엄청 화났어요. 피 주고, 장남. 뻐벅뻐벅. 오, 타워가 피 빨리 나네. 아, 이번 판은, 어, 포탄 배달을 한 번밖에 못했네. 두 번째는 주비스킬로 해볼게요. 아, 이번에는 포탄 배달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불꽃탄. 발로우를 먼저 소환할까? 잠깐만. 아, 상대방이 청목이 나왔네. 그렇다면은 저는 이안 낼게요. 이안으로 발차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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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 다음에 청목이 입질쟁이 잡아주고, 마리오네트킨 이쪽에다 소환. 자, 이제 승강기를 소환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소환하기 전에 도착하려나? 아, 일단 기다려보자. 음, 장남하고 얘는 그냥 보낼게요. 보내주고, 그 다음에 자, 소환 방해. 아, 청목이 바로 죽어버렸네. 그 다음에 발로를, 어, 발로를 좀 이따 내고, 시두스 내자. 시두스 내고, 그 다음 낙내. 낙내를 이쪽에다가 폭한 마리오네트킨. 아니, 빨리 청목이, 아이고, 청목이가 다 잡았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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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쪽에다 소환해주고, 어, 잠깐만요.
어, 뺏겼다. 못 뺏겼지? 아, 쫄따구 뺏겼네. <laughs> 그렇다면, 자, 이안을 여기다가 소환하고, 그 다음에 요술, 발차기. 안 돼. 오케이, 무시. 아, 무시했네. 이런. 아니, 근데 왜 청목이가 안 나오냐? 음. 청목이가 나와야 되는데. 나왔다. 드디어. 자, 청목이가 나왔으니까 이쪽에다가 소환해주고, 승강기를 태워야 되는데, 그냥 보낼게요. <laughs> 어, 오류방출 있으니까 승강기 역할 일단 보내줘요. 그 다음에 또 장난 보내고 타워 하나 터지고 없애버려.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킨, 시두스, 장남, 또, 음, 자, 어, 두 번째 타워도 터질 것 같은데 일단 소환 방해해주고, 소환 방해해주고, 그 다음에 자, 이번엔 보낼 수 있어요. 자, 번개 충전 요술 먹여주고 가자. 도착. 꽉. <laughs> 아, 요번에도 한 번밖에 못했네. 막겜덱은 뚱디 스킬로 해볼게요. 이번엔 바로 할 수 있겠다. 자, 청목이를 좀 늦게 소환하면서 지금 소환하고 바로 가자! 달려! 무시! 오케이. 케르베로스 무시했고 가자! 나만의 포탄. 오, 데미지 엄청 세죠? 와, 청목이가 진짜 세거든요, 데미지. 벌써 피가 천육백 남았죠? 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고. 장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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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같이 죽어. 야, 타워 하나 터졌다, 이거. 좋았어. 타워 하나 터지고. 일단 성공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응원비석을 이쪽에다가 설치, 아, 잠깐만. 여기다 설치하겠다, 이거. 아, 이안 빨리 소환하고. 오케이. 화염장승. 뽕. 뽕. 안 돼. 용암방패 걸어줘요. 자, 시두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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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 피캔 터트려야 되는데, 이거. 수호장수 여기다 설치하자, 이거. 빡. 아, 잠깐만. 천목이를 여기다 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안 뺏긴 거야? 와, 이거 너무 그런데? 이거, 아, 포기하자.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안 돼, 안 돼. 일단 발로 한번 막아주고, 음. 아, 오. 아, 이거, 이안만 안 뺏겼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아, 이거 좀 아깝네. 그렇다면은 루트 이, 이쪽에다가 포탄 배달 한번 해볼게요. 어, 화염장승 이쪽에다가 소환해주고, 자, 일단 기다려. 기다려. 좀만 더 기다렸다가, 어, 잠깐만. 자, 이쪽에다 응원비석 설치하고. 오케이. 용암방패. 가자! 승강기! 빡! 아, 잠깐만. 일단 피 안 달았어요. <laughs> 야, 이거 얼려가지고. 빨리 와, 빨리! 빨리! 오케이, 배달 완료. 자, 청목이는 살았죠? 가자, 청목이. 달려! 빠바빠! 빠! 오피캔 터트리고. 좋아, 좋아. 자, 잠깐만, 일로 와. 오케이. <laughs> 가자. 장남 이번에 이쪽에. 음. 어, 여기에다가 해야겠다. 두 번째 거 뺏겼네요. 시두스. 오, 포탄 배달 터졌고. <laughs> 하나. 일단 성공했네. 어, 성공했고. 어, 질 줄 알았는데. 야, 이게 먹혀가지고. 와, 이겼네, 이거. 대박. 자, 이렇게 해서 타워 두 개로 이겼네요. 오늘 승강기랑 청목형형 조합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